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신살론 비결 12지 신살편에서 망신살을 공부해 보시자고요. 망신살은 망신당한다는 살성이 되는데 이 부분이 일간의 록지에 해당이 된다. 록지는 귀성이라고 그랬는데 12지 신살에서는 이 망신살이라고 그랬다 그래요. 그래서 그 이유는 파군살 또는 관부살이라 하며 삼합오행의 건록에 해당하고 상충방인 겁살과 충돌하는 것으로 취득에 관한 욕망으로 분탈이 생기는 까닭에 내부로부터 잃는 것이므로 내실이라고 본다. 따라서 육친망실, 작별, 실물망신 등이 발생하게 되는, 그러니까 신왕사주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긴다. 신강사주보다도 신왕사주는 더 탁하죠. 그래서 신왕사주에서 간여지동 일주였을 때 특히 많은 문제점들이 따르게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부분의 망신살의 특징은 록근이기 때문에 음양간을 떠나서 자기의 록근이 망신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망신살은 외부로부터 강탈하려는 자와 대적하는 것이라 어찌 몸을 다치지 않으려. 그래서 망신당하는 것으로 망신살이라고 하는데, 여기 도표에서도 보면 갑목에 인목이 망신이요, 을목에는 묘목이 망신이요, 병화에는 사화가 망신이고 정화는 오화가 망신이다. 그런데 이 무기토는 화기에 그대로 따라가면서 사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토는 사화, 기토는 오화라고 그랬는데, 여기에서도 보면은 둘 다 편인이죠. 무토의 사화가 편인이고 기토의 오화가 편인이다. 이 부분은 중요한 성분이니까 잘 보시라 그래요. 상당히 중요하다 그래요. 이것은 인수일 뿐이지 록근으로 보지 않는다. 록근으로 보면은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 무토는 술토나 진토가 록근처와 같다. 이 기토는 축토나 미토가 자기의 록근처와 같다 그래요. 나중에 암록성 부분에서 이 부분을 다시 설명을 하게 될 것인데, 어찌되었건 경금은 신금이 록군이고 망신이며 신금은 유금이 록군이며 망신이다. 임수는 해수, 계수는 자수가 되는데 이것을 망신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신왕사주로서 군겁쟁제 형상, 그리고 군겁쟁관의 현상, 그 다음 군겁탈인, 그 다음에 이 식상이 군겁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비건겁재로 인해서 오히려 식상이 불이 꺼지고 허약해지는 상태, 즉 목다 화식이요 또는 수다 목부가 된다. 그래서 비겁이 왕성했을 때에 이때가 망신살로 보면은 되겠다 그래요. 그러면은 신약사주는 망신이라고 대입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고전에 이르기를 망자실하여 자네 실지 망신이라 했다. 가령 수국에서 해수가 망신인데, 자, 수국이라면 신자진 수국의 임수, 그러면은 임수는 해수가 망신이라고 보는데 해수에 의하여 수기가 범람하면 부목이 되고, 그러니까 나무가 물에 뜬다. 또 화식이 되어서 불이 꺼진다. 호류가 되어 수기에 의해서 토기가 휩쓸려 나간다. 그 다음 수다 금침으로 수기에 의해서 금기가 그 물속에 퐁당 빠져버리는 것과 같다 그래요. 그래서 이것이 망한다는 의미인 것이다. 그러나 망신살이 겁살과 대적하여 이긴다면 생황귀살을 만난 것이라 길작용을 한다면 외모가 준수하고, 자, 그러니까 신약사주에서 록군이 한 글자 있고 의지를 하는 그러한 사주라면 이제 이때는 길작용을 하기 때문에 대체로 두뇌가 총명하고 외모가 준수하며 산수수리 계산 능력이 탁월하며, 이때 산수수리 계산 능력은 비겁이 많으면 많을수록 산수수리 능력 이과 계열은 약하다. 이렇게 참조를 하시면 되겠는데, 자기의 록근처 한 글자가 있고 그것을 의지를 하고 비겁이 일간일지로 형성이 된다면 그 다음에 재성이 과다 혼잡이 아니라면, 신약한 사주라 해도 재성이 과다 혼잡이라면 산수수리 계산 능력 이과 계열은 이미 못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비겁이 록근이 한 글자에 있고 재성이 깨끗하면 일간일지로 형성이 되었다면, 혼잡하지 않다면 산수수리 계산 능력이 탁월하며 언변이 유창하고 필력과 문장력이 좋아서 인기가 상승하고 발전하게 된다. 망신살은 양일간이나 음일간의 록지에 해당하는데 무기토의 사오는 인수이므로 록근이 아니다. 그러므로 망신살이라고 볼 수가 없다 그래요. 무토에 진정한 큰 힘을 쓸 수 있는 지지는 술토와 진토이고 기토는 미토와 축토이다. 신강명식의 망신살은 일명 파군살이므로 모든 것을 파고 깨트린다는 살성으로 망신당하게 됨을 뜻하며 인신사해와 좌우묘유로 구성되어 있으며 인덕이 부족하다. 망신살이 희신작용이라면 남자는 호연지기가 있고 여자는 여장부의 기질이 있으며 외모가 준수하고 유머가 있으며 대인관계가 능숙하며 관성이 유력하면 대관이요, 인수가 유력하면 학문으로 성공하는 학자인 경우가 많다. 그러나 간여지동 일주로 기신작용이라면 게으르고 거짓말을 잘하며 송사를 잘 일으키는 사람으로 재난과 관재가 발생하고 윗사람의 인덕이 부족하여 윗사람의 도움받기 어려워서 문제가 더 커지게 되는데 재난관재가 발생하고 배성이 무력하게 된다. 망신이 기신작용이라면 인비과다사주가 될 것인데 윗사람, 상사, 어른 앞에서 잘났다고 까불고 설치다가 반드시 엉뚱한 망신살이 뻗침으로 항상 겸손해야 한다. 기신작용을 하는 망신살의 세년에는 과욕으로 무리한 일을 도모하다 망신당할 일이 생기고 관재 재난이 발생하기 쉽다. 그러므로 자만심을 경계해야 한다. 망신살에 합의되어서 다른 글자들이 오고 신앙사주가 된다면 주색잡기로 폐가 망신을 하게 되고 사주 내에 망신살이, 그러니까 록근지가 한 개는 비밀이 많고 두 개는 부부 이별수에 해당하며, 예를 들어서 을목이 묘목이 한 글자라면 대체적으로 비밀이 많은 사람이다.
그 다음 두 개는 부부 이별수에 해당한다. 하나였을 때 대운에서 또 다른 이 한 글자가 들어오면 그래서 두 개가 되고 세운에서 세 개가 되고 이러한 상태로 나타나면 대체적으로 부부 이별수에 해당이 된다. 그리고 꼭 이 부분은 기억을 해 두시라. 망신살이 하나가 있을 때는 대체적으로 기신작용이 아니죠. 기신작용이 아닌데도 비밀이 많은 사람에 해당이 되고 인덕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일지간여지동으로 망신살이었다면 대체적으로 비밀이 더욱더 많고 부부 이별수에 해당한다 그래요. 그래서 망신살이 사주원국에서 망신살이 두 개나 혹은 세 개가 되고 기신이 된다면, 특히 일지 간여지동 망신, 그러니까 갑인이나 을묘나 그러한 상태로 이 세 개가 된다면 불치의 질병에 걸리게 되면 육친간의 다툼, 이별, 실물 도난, 사업 실패, 도산, 파산, 사기, 신체 구속, 가정폭행 등 여러 가지 사건이 쉴 새 없이 일어난다. 즉 다시 얘기를 해서 사주 내에 예를 들어서 을묘일주나 갑인일주가 대운에서 해수대운이 들어오거나 묘목대운이 들어오거나 이렇게 되면 해인합, 해묘합을 하게 되면서 더욱더 비겁이 왕성한 기운으로 가고 식상은 꺼지는 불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때 여러 가지 가정에 심란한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다. 부부 이별이 되는 것이 거의 많고, 또는 질병수의 신병신에게 불치의 질병에 걸리기도 한다 그래요. 년지 망신살이 기신이라면 일찍 타향객지 생활을 하고 고생을 하며 선대조상의 유산 유업은 광풍에 날아가고 쪽박을 찬다. 선대조상은 탐관의 정치인이었거나 바람기가 많았거나 타인의 원한 관계로 몰락했을 수 있으며 선대에 청춘에 죽은 객사 귀신이 있었다고 통변을 하게 된다. 월지 망신살이 귀신이라면 부모 형제가 온전하지 못하고 여러 갈래로 흩어지거나 변동이 많으며 부모 형제 또는 육친궁으로 적용하여 보게 되는데, 특히 귀신으로 충이 되었다면 선대조상 부모나 그 형제 중에 청춘에 죽은 객사 귀신의 영혼이 왕래하며 부모의 하는 일이 매사장애가 되고 본인 또한 되는 일이 없으니 천도제사가 길하다고 통변한다. 여기에서 하나를 이렇게 해서 아셔야 되는데, 즉 가령 예를 들자면 연지망신이 기신이라면 일찍 타향객지 생활을 하고 고생을 하며, 왜 이러한 통변이 나오냐면 이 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갑목이 연지가 갑목일간의 연지가 인목이었을 때, 그리고 신왕사주가 되었다면 이미 신왕사주이기 때문에 관세하게 된다 그래요. 관은 쇠약하다. 비겁이 신앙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비겁이 기신이 되고 관살은 쇠약해지기 때문에 선대조상의 유산 업적은 광풍에 날아가고 쪽박을 차며 선대조상은 탐관의 정치인이었거나, 자, 왜 그러냐면 비겁이 강한데 관살에서 보면 비겁은 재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선대조상은 탐관의 정치인, 이걸로 이렇게 해서 탐재 탐관을 하는 그 상태로 넘어가 버린다 그래요. 그래서 또한 월지 망신살이 기신이었다면, 그리고 신왕사주가 되었다면 이미 내 어머니 궁은 인수인데 어머니 궁 인수는 쇠약해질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서 문제가 생긴다 그래요. 그러면 어머니 입장에서는 자왕 모세이기 때문에 자식 낳고 여성 산부인과 질환, 이러한 부분에 의해서 단명 흉사했을 수도 있는 상태이다 그래요. 즉 어머니 젖은 두 쪽인데 그 두 쪽에 비급이 과다하면 쌍둥이로 다섯 형제가 예를 든다면 뭐 5명, 4명이 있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꼭 쌍둥이가 아니라 할지라도 그러한 형상이다. 그러니까 어머니 젖을 모두 다 자식들한테 다 빼앗기게 되는 상태다. 그러면 어머니는 쇠약해진다. 그래서 이것이 문제가 된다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서 글씨가 한자 한자 이렇게 써진 것이 그냥 써진 것이 아니고 다 이유가 있다 그래요. 그래서 월지 망신이거나 인수 망신이라면 모친이 죄취하거나 한이 많다. 모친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비겁은 가다하고 인수가 쇠약했을 때 이렇게 통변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친이 쇠약하고 잘못되기 때문에 아버지는 두 번 장가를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모든 글들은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써진 것이지 필자가 그냥 그냥 이렇게 쓴 것이 아니다 그래요. 이유가 있다. 모든 조상군과 연월일시 금요화실에 의한 대입을 해서 이렇게 글씨가 써지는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일지망신이 기신으로 충이 되었다면 이미 일지는 배성궁인데 부부 해로하기 어렵고 그래서 이별하기 쉽고 재혼을 해도 일지가 깨어졌기 때문에 부부가 바뀌기 쉽고 가정이 풍파당하는 것은 잡귀잡신이 왕래하게 되는데 형제나 청춘의 객사귀신이 따라와 장난치는 경우가 있어서 부부 이별을 하는 괴이한 일이 발생이 된다. 이미 일지가 간여지동으로 와서 충이 되어서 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대책이 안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일지가 깨어져 버렸기 때문에 일간 역시 내 일지를 의지할 수 없기 때문에 허공에 떠버린 것과 같다 그래요. 그럼 허공에 떴으면 귀신이지. 그리고 간여지동 일주로서 충이 되었고 또는 신앙사주이고 이렇게 된 사람들, 남자나 여자나 고집이 세워서 아무리 타일러도 말을 듣지 않는 독선적인 고집이 강하다 그래요. 그래서 돈이 드는 것이 아까워서 회원제사나 종교 같은 것은 믿지 않다가 결국 돈 잃고 명예마저 추락하며 타양객지하기 쉬우며 신강사주의 일지망신이거나 신약사주의 간여지동 식상이거나 또는 재성이거나 또는 관살이라면 처첩이나 재물로 그리고 자식으로 인해서 반드시 망신을 당하게 된다. 시망신이 간여지동 기신이라면 말년에 괴이한 일들이 많이 발생하고 인간으로서는 믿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는 것은 청춘 남녀 귀신의 장난이다. 신강명식의 시지망신이라면 자식이 성장할수록 재물이 줄어들고 자녀나 부부 일로 인해서 망신을 당하게 된다. 망신살 일진에 점치로 오는 사람은 직장에서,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이 예를 들어서 무슨 병화일간이다. 근데 그날 일진이 무슨 을사일이었다. 그래서 병화의 사화가 망신살이죠. 그래서 이렇처럼 망신살 날에 점을 치러 오거나 누가 사주를 감명을 한다고 그랬을 때는 이 사람은 직장에서 선배나 상사의 배경을 업고 일하기 쉬우며 대체로 자금 회전은 원만한 사람이지만 동성연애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있으며, 그리고 무조건 이제 이 부분은 아니다 그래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특히 일지 간여지동 망신살은 여기 일지 간여지동, 그러니까 갑인일주나 을묘일주 이러한 것처럼 간여지동 일주는 동성 연애자가 많은 특징이 있다 그래요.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세요. 왜 그러냐면 내 일지가 배성궁이기 때문에 그러하다 그래요. 이것은 신강신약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 여자가 망신살 세년에 임신이나 출산을 하면 몸에 칼대는 수술하는 경우가 많으며 꼭 기억을 이것도 하시라. 여자가 망신살 세년에 임신을 했거나 아니면 출산을 한다면 몸에 수술하는 칼대는 수술하는 경우가 많으며 대세운에 망신이 기신으로 셋이 모였다면 불체 질병수가 강하고 망신이 하나가 있는데 록군이 하나가 있는데 충이 되었다면, 즉 갑목일간에 인목이 있고 인신충이 되었다면 역술, 점술 이쪽으로 나가는 경우도 꽤 있다 그래요. 또한 을목일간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망신살이 기신이라면 조호는 불길하고, 즉 일지 록군이 있는데 일간에 록군이 있고 신앙사주라면 또는 신강사주라면 조호는 불길하고 일지 망신이 충이 된 사주는 점술에도 능력이 있는데 재산을 물려받아도 물거품이 되고 타향생활에 동분서주 먹을 것 없는 제사에 절하는 격으로 사주격이 좋고 많이 잘 배우면, 지금 현재 여기서는 사주격이 좋다 하는 얘기는 극히 신약하지 않고 관살이 잘 짜여져 있으면, 이때는 아까 록군이 있다, 망신살이 있는데 기신이 아니다. 그러면은 두뇌가 총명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두뇌가 총명하고 산수수리 계산 능력이 좋고 그러기 때문에 관살이 잘 짜여져 있으면 판검사에 못 배우면 신세가 처량하다. 즉 비급이 너무 왕성해서 과다하면 식상, 나를 써먹는 재주가 이미 꺼진 불이 되기 때문에 내 신세가 처량해지고 망신살이 합되어 기신이 된다면 주색 잡기 폐가 망신한다. 재성이 망신동주는 처성이나 부친 또는 시갓집 망신으로, 관살 동주 망신은 직업이나 남편으로 또는 자식으로 인한 망신을 당한다. 망신동주 편관이라면 사통망신에 해당한다. 즉 여기에서 다시 예를 들어서 갑목일간이었을 때 재성 망신 동주기 때문에 인목을 달고 오는 것은 무토죠. 그래서 이처럼 갑목일간에 무인이 사주에 있으면서 이렇게 되면 그리고 또한 이 비겁이 기신이었을 때 그러면은 처성이나 부친 또는 시가집 망신으로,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인목이 경금이 올 수도 있고 병화가 올 수도 있고 임수가 올 수도 있겠죠. 이것에 대한 모든 통변이 달라진다 그래요. 그래서 병화가 있었을 때는 연간이나 월간에 있을 때는 나의 조모나 증조부가 되겠고, 또는 월간에 무토가 있을 때는 나의 아버지가 되겠고, 근데 나의 아버지가 이미 죽어 있는 것과 같죠. 그 다음 경인으로 왔다면 나의 자식이 될 수도 있고, 시주에서 왔다면, 또는 이 경금이 허약한 상태로 경인절지에서 왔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경인이 연주나 월주에서 왔다면 이 경금은 나의 조상인데 나의 조상이 인목절지에서 죽어서 온 거기 때문에 조상이 흉사하신 조상이 있게 된다. 그리고 또한 망신살이 있다. 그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는 천도제 제사가 중요하다. 또한 요 임인으로 왔다고 손쳐도 이 임수는 이 인목에 거의 죽어 있는 것과 같죠. 자왕 모세 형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나의 모친이 임수가 지금 현재 망신줄을 타고 왔다, 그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신살과 포태법을 공부하면 더욱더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나올 것이다 그래요. 그래서 부부 중에 외도할 때 애인을 숨겨둔 것은 망신살 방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망신살 방을 갖다가 찾아라. 이것이 지금 현재 주요 주된 원인이다 그래요. 그래서 꼭 이 부분만 기억을 하시라. 신왕사주가 된다면 진짜 망신살 발동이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망신살 발동이 되면 청춘에 죽은 바람 피우고 문제가 이렇게 해서 있어서 특히 이 경인으로 왔거나 임인으로 왔거나 이러한 경우에서는 청춘에 죽은 객사귀신, 즉 임수로 왔다면 나의 조부도 될 수가 있겠죠. 또는 나의 모친도 될 수도 있고.
등등 이러한 걸로 감명을 한다. 그런데 임수가 임인으로 왔어도 여기에서 해수나 자수가 있고 힘과 능력이 있다. 그런데 그렇다면 여기에서 또 다른 나의 어머니의 형제도 될 수가 있는데 청춘에 죽은 귀신도 될 수가 있다. 또는 경금 역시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사주의 구조 배합에 따라서 지금 현재 이 모든 부분들이 통변 내용들이 각각 달라진다 그래요. 그래서 청춘에 죽은 객사 귀신으로 보며 괴이한 일이 많다고 본다. 이러한 경우 영혼 결혼식을 해주면 길하다. 자, 오늘은 망신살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자, 오늘 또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